젠지와 기블리가 그 근처와 가깝습니다. 멘털 쪽으로 접근해주고 있는 오피지지.
어.
나올 때 나올 때!
그렇죠. 아.
이거 같이 봐줘야 되는데 백업이 백업이 좀
자, 제압이 멘털을 바로 잡아냈고요. 로케샷, 로케샷 기절.
로키가 그렇죠.
예, 백업이 좀 느렸습니다.
기절을 만들긴 했지만 나머지 팀원들은 안전하게 아, 또 안으로 들어갔고요. 한 명씩 교환만 됐습니다. 이렇게 되면.
음, 이렇게 되면은 다른 팀들이 찍먹하러 올 수 있거든요. 조심해야 됩니다. 이전 매치 때는 젠지가 기블리에게 빼앗겼었던 그 자리를 오히려 본인들이 쓰는데요.
음.
자, 이게 젠지에게 숙제가 좀 나온 것 같죠.
음.
자, 어쨌든 그 로스네오네스를 바라볼 수 있는 그 언덕 쪽이 메인으로 잡혔고 충분히 그쪽을 거점으로 삼을 수 있는 건물을 끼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해볼만 합니다. 근데 이런 매치까지 젠지가 기세를 올리지 못한다면 아 글쎄요, 이번 주차도 위기 아닌가요?
어, 그리고 이엠텍은 그냥 지나가다가 승부를 띄우겠다는 판단을 내렸어요.
그렇죠.
상대가 네 명이 있는 것 같지는 않으니까 잡고 살리고 가겠다라는 판단.
아, 체력
자,
와!
이, 이걸 끌어서
야, 그렇죠.
어, 에임이 백팔십 도가 돌아가는데요?
스텔라. 와.
체력 이 남고 상대를 잡아냈습니다.
지엔엘도 이제 뒤쪽에서 백업을 와주고는 있는데 대바 선수가 이런 부분을 또 체크해주기 위해서 반대쪽으로 나아가고 있고요.
자, 그리고 토시가 제프로칼 기절시키긴 했는데요. 토시 역시 체력이 좀 빠졌습니다.
네, 섬광탄을 먹긴 했지만 확킬이 나기 전에 정리를 해야
예. 어, 스텔라가
자, 위치 브리핑 됐죠?
되는데요.
위치는 완벽하게 파악을 했고 대바가 돌아오는 이 백업을 바라봐주고 있다라는 게, 야 이게,
아, 놓치질 않네요.
야! 그리고 트레이드.
야 이게 참 대박이네요.
아, 오!
자, 네.
토시가 두 명 다 잡았어요!
자, 이러면
약간 트레이드 하다가 줄줄이 소세지 그런 구도로 간 것 같죠?
어, 그렇죠. 이렇게 되면 본대가 오히려 쓸리면서 대바 혼자 동떨어지게 됐고요.
아하, 담원기아 매복 실패.
아하. 기블리는 근처에 찍먹하려고 대기하고 있었기 때문에 담원기아가 약한 걸 알아요.
그리고 젠지 역시 기블리에게 타격을 줬기 때문에 기블리는 이번 매치에 힘이 많이 빠졌습니다.
그리고 로키가 어?
네, 어,
자, 탄 아직 여유는 있어요.
그렇죠. 하지만 이거 위치가 좀 안 좋긴 하거든요. 에븐 선수가.
음.
자, 막내 선수가 뒤쪽에서 오고 있는데 빠르게 찍어줘야 됩니다.
로키가 이거 봤을까요?
자, 화염병으로 아, 막내가 정리를 하면서
아,
아!
기블리 탈락, 이엠텍 탈락.
자, 아, 노네임 뭐
상대가 있을. 어!
아,
움직일 필요도 없네요.
예. 어, 그리고 동굴에서 나와야 돼요. 마라킬 선수. 이제 빨리
네.
그렇죠.
파밍하고 가야죠.
총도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고인고는 차량으로 이동하다가 결국 살비아가 누웠고요.
음.
서울 기절.
어, 비밀 통로를 이용해서 그냥 동굴 안쪽으로 in circle을 하겠다는 생각이네요.
음.
베로니카 세븐.
아.
자, 다나와도 스플릿 운영하다가 한 명이 잡혔습니다.
네, 근데 그렇게 되면 베로니카 세븐에게 미래가 그렇게 썩 밝지 않아 보이거든요.
음,
매복하는 인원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맞습니다. 아,
어우, 동굴 안쪽으로 지금 뭐 거의 세 팀이 겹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자, 고고푸시가 담원기아를 정리해줬고요.
네. 자, 이 코앞에 써니사이드 있거든요.
네.
저쪽 샷건 들고 있어요.
네, 저쪽이 티켓 먼저 끊고 예, 동굴 구경 먼저 왔어요.
어. 그렇죠. 사람이 있거든요, 동굴에.
어, 그래서 이게 진짜 이게 앞쪽이 막 확인이 되고 이런 지형이 아니라서
아,
피지컬 대결이죠.
그렇죠. 반응 속도만 믿고 가야 돼요.
약간 저희 집 근처에 광명동굴이라고 있거든요. 그,
아하하.
어.
그 느낌이 좀 물씬 납니다. 자, 아케이 기절이고요. 아, 노네임이 신났습니다.
어, 자기장 너무 좋은데요. 노네임 이거 뭐 삼 연속 치킨도 충분히 노려볼 만한 상황이기는 합니다.
음. 그렇게 된다면 사실 다나와 e스포츠가 아래쪽으로 회전해서 위쪽으로 올라오는 그 구도가 사실상 가장 날카로운 동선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아, 기다리고 있어요.
<laughs>
먼저 번호표 먼저 뽑았던 분들이거든요.
예, 이제 출구가 또 이제 다나와 쪽으로 나 있거든요.
네. 아, 뒤쪽에서 오는 거 보세요 지금. <laughs> 베로니카 세븐 살금살금 오고 있고 다나와 e스포츠 살루트 선수가 여기서 표 끊으려고 하고 있죠.
<laughs>
어, 그렇죠. 비밀
어,
어, 근데 봤어요. 뒤에
통로를
뒤쪽에서!
봤어요. 뒤에 봤어요.
아, 장고!
와, 장군!
아, 아!
와! 자, 근데 아직까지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 그렇죠. 입구는 다나와가 막고 있어요.
네. 자, 목숨값으로 받겠다?
어차피. 그렇죠.
자, 살루트.
나와라 베로니카 세븐.
그리고 젠지?
자, 그 사이에 젠지가 찌르고 들어가대요. 아, 이거 광동 프릭스가 지키고 서 있었고
이거, 이거 위험, 위험하지 않나요?
어, 어, 그렇죠, 그렇죠.
이거 위에 파이프라인인데?
어, 목숨 건 드라이빙.
에이티에이도 기다리고 있어요.
에이티에이 수류탄 벌써 잡고 있습니다.
어, 그렇죠. 하지만 좀 나뉘어져 내리면서 공략해보겠다, 젠지.
자, 이동할 수 있는 루트에다가 수류탄을 뿌려주고 있는데 위키드가 맥조라를 기절시켰고 렘바도 맞았습니다.
자, 이거 인원 보존 안 될 것 같은데요.
네.
이거 전멸각입니다.
아, 이게 싸울 수 있는 지형 자체가 아니에요.
음.
사실 젠지가 이 들어온 곳이 이게 뭔가 상대를 공략해 나갈 수 있는 위치라고 보기는 힘든 부분이 분명히 있거든요.
네. 이 왼쪽에 철근 그 파쿠르를 통해서 올라타야 되는 위치라서 루트가 정해져 있어요.
그렇죠.
오, 오는 루트가.
아, 그래도 이노닉스가 넷픽스를 잡아내긴 했지만 유일한 생존자입니다.
오!
이노닉스.
아직 상대의 존재 모르고 있습니다. 이노닉스. 아하.
아하, 젠지 마무리되면서 에이티에이는 육 킬째를 가져갑니다.
아. 자, 다나와 e스포츠가 이제 선택해야죠. 데일라이트 선수 있는 건물 밑, 밑쪽으로 붙이면서 파고 들어갈 수 있는 그 각을 봐야 됩니다.
자, 판단이 굉장히 빠르고 명확하게 내려지고 있고 광동 프릭스가 이렇게 되면은 그 빠진 자리를 채우면서 들어오는 팀들을 다 잡아먹을 수 있는 상황이 나오고 있어요.
네.
자, 미누다가 이엔드를 기절시켰습니다.
자, 위쪽에 있는 인원이 세 명이나 남아있기 때문에 이건 수류탄으로 한번 공략하는 플레이도 광동 어, 어, 수류탄을 던졌어야 되는데 그냥 맨몸으로
오, 크록스!
어,
올라갔어요.
네.
그렇죠.
자, 이러면 아, 광동 프릭스의 힘이 좀 많이 빠지죠?
그래도 도로를 건너오기에는 고고푸시도 부담이 되긴 해서 네, 그래서 그냥 아래쪽으로 좀 들어가고 있고 오피지지가 매복 중.
네, 래쉬 선수가 또 봐주고 있어요. 음, 어? 오피씨지 암살.
아,
아하하하하.
암살이었어요 이거.
피해간 그곳에도
네, 들어오세요 하면서.
네.
네.
미누다를 잡아냈습니다. 크록스가 뛰어가기 시작하죠.
이건 근데 다 보고 있어가지고 어쩔 수가 없는데요.
아, 다 살려냈고요. 여기서 마무리가 될 것 같은데요.
네,
자, 체력 사 남았습니다.
위험하지 않게 수류탄으로.
어이구.
와, 진짜.
마무리.
기가 막히네요.
어, 그렇죠. 이퀄 선수의 위치도 이미 체크하고 있습니다. 광동 프릭스.
어이, 바로 앞에 누워있거든요.
그렇죠. 예.
야!
와하, 광동이 전력 유지하면서 삼 킬째를 기록합니다.
자, 저 건물을 먹게 되면 어쨌든 아래쪽 여섯 시 방향으로 수직으로 뻗어나갈 수 있는 그 기반이 되는 덜 완성된 석조 건물이 있어요.
음.
저쪽을 먹을 수 있습니다. 아, 위키드의 수류탄은 명품입니다.
그래서 오, 하나 더, 하나
오! 하나 더! 하나 더!
오요요요요요!
하나 더!
더!
아, 이거 기절 뜨겠는데요.
계속 날아와요. 계속 날아와요.
기절 뜨겠는데요.
다섯 개 있었거든요.
네.
다섯 개?
아!
어허! 안 들어가고 있어요.
자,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타이밍이.
자, 천장이 뚫려 있어요, 이거.
체력을
오!
아, 계속 데미지가 계속
어우. 그렇죠.
자,
누적되는데.
지금 네 개 던진 거 마지막 아닌가요, 이제?
예. 그렇죠. 천장이 뚫려 있는 걸 이용해서.
어우!
아! 이 공중에 터지는 그 수류탄이 필요했는데 좀 아쉽습니다, 이거.
네. 아니, 근데 위키드 입장에서는 아니 이렇게까지 던졌는데 킬로그가 안 뜬다.
광동 프릭스 입장에서도 연막을 깔긴 했는데 아, 건너가는 선택이 안 나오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쪽에서 진입하는구나.
자,
와, 광동 프릭스 너무
어, 킬 포인트.
아, 자, 이거 광동이 오피지지까지 가둬두고 있는 상황에서 오피지지 탈락입니다.
좋아요. 네, 헬렌이 킬 포인트 쏙 빼먹는데 성공을 했고요.
음.
아, 이거 노네임 글쎄요.
그렇죠.
이거 파악을 빨리 해야 될 것 같은데요.
그렇죠. 네, 그냥 허허벌판을 뛰어다니게 내비두고
자,
야,
있어서
아, 눈치
돌아가요.
아, 이게
빨라요, 광동 프릭스.
네.
아이, 눈치 너무 빨라요.
아,
자, 에이티에이가 광동의 뒤를 좀 노리고 있긴 한데 잘 들어왔습니다.
네. 자, 이제는 알았겠죠.
그렇죠. 다만 근데 광동 프릭스도 헬렌 선수를 모르고 있어서 이 허허벌판에 두 명의 선수가 위험하긴 해요.
음.
아, 카드.
아, 아카드가 바로 정리해주네요.
자, 아까 전에 그 오피지지를 정리하면서 킬 포인트를 헬렌 선수가 올렸기 때문에 광동 프릭스는 경기를 하고 있었고, 자, 광동 프릭스 이거 치킨각 나왔습니다. 이제이 성공하고 있어요.
자, 오히려 사방에서 둘러싸이기 시작하는 노네임이고요. 노네임의 사면 치킨을 막아야 되는 에이티에이와 광동입니다.
자, 위쪽에.
보였죠?
그렇죠. 이 사이.
자, 때려놨고 수류탄이나 화염병 던지면서 위쪽을 못 바라보게 해줘야겠죠?
근데 독도 선수 수류탄도 잘 들어가긴 했거든요.
음, 아, 이거 광동 프릭스 뒤쪽에서 다 쳐다보고 씻고 보고 맛보고 즐기고 하고 있어요.
아카드는 각을 넓게 벌리고 있고요.
네, 완벽한 포메이션이 구축됐죠. 뒤에서 포탑이 봐주고 앞쪽에 바로 위치하면서 상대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아, 환희다는 고지대에서 오히려 묶인 상태입니다. 자, 시간은 노네임 쪽으로 웃어주고 있고요. 섬광 던져주면서 와,
야, 퍼퍼!
아하!
프리파이어! 아, 위키드를 기절시켰고 고지대에서 환희다.
야!
야,
아,
자, 사 대 사이긴 한데 위치 그리고 점자기장의 주도권 다 먹힌 상황이거든요.
노네임 이렇게 되면 그렇죠. 아, 이런 것들을 빠르게 좀 파악을 해줘야 하는데 어느 정도 눈치로 알아야 돼요. 그리고 연막탄 활용을 통해서 극복해야 합니다.
음. 자, 내쉬 선수는 이미 boosting 완벽하게 맞추면서 우측으로 돌아갈 수 있는 그 영역 자체를 지워버렸어요.
아, 자기장 주도권을 완벽하게 가져간 광동 프릭스입니다.
어, 고각 수류탄 일단 던져주고 있고 연막탄을 통해서 오른쪽으로 좀 돌아나가는 루트를 만들고는 있는데 한쪽으로 나가게 되면 좀 애매하긴 하거든요.
음. 자, 광동!
어,
아, 래쉬
와!
아레시.
자, 엎드리면 또 안 맞는 자리예요.
기다리고 있었어요. 자, 이거 샷건으로 이겨내기에는 너무 어려움이 있죠, 독도.
네, 래시 선수부터 자르면서 하면 좋을 것 같긴 한데 그 각을 안 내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고각 수류탄
그렇죠.
히카리!
날아옵니다. 수류탄 데미지 들어가. 어,
어, 래시
어, 근데
래시기절.
잘랐어요!
범퍼가 어, 독도가
오, 독도 샷건으로.
자, 그래도 아직까지 다른 인원들의 그 위치 정확히 아직까지 체크 안 됐거든요.
어? 삼 대 이 이렇게 되면 인원수적으로는 우위를 가져갔습니다, 노네임.
자, 삼연 치킨 가나요, 노네임?
사실 각 자체는 어 이거 연막 안에
자, 위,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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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나오는 거 나오는 거 이엔드가 못 끊었죠.
자, 위치 바꿔주죠.
이거 들어갔어요, 연막 안으로.
어, 여기서
자, 범퍼 체력 십육.
그리고 아카드가 이 대 일 해결해야 돼요.
왼쪽에 이 대 일 아카드!
근데 너무 잘하는데요,
아카드!
와, 카드!
아카드!
임광현!
헤어 광동 프릭스!
광동 프릭스!